1. 똑같이 만들기. 싹기나무를 쌓아 만든 모양을 보고 똑같이 만들어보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 우리 아이가 수학에 대해 흥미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상상놀이 한번 해볼게요. 활동을 위해 가림판과 색깔 있는 싹기나무를 준비해주세요. 싹기나무를 쌓아 만든 모양을 보고 기억하여 똑같이 만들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이 색깔 싹기나무를 보면 마음껏 모양을 만들고 싶어 할 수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놀이를 하기 전에 예를 들어 아이가 이와 같이 자유롭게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세요. 평평하게 눕혀서 만들어도 되고 1층 위에 2층, 3층과 같이 이렇게 쌓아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모양을 만들었다면 예를 들어 기차라든지 아니면 탑이라든지 이와 같이 이름도 붙여주게 해주세요. 또한 한 줄로 나란히 늘어뜨릴 수도 있고 삐뚤빼뚤하게 늘어뜨릴 수도 있겠죠. 쌓을 때에도 반듯하게 쌓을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비틀비틀 어긋나게 쌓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싹기나무를 잘 쌓을 수 있는지도 이야기 나눠가면서 자유롭게 만들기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싹기나무의 모양도 관찰하고 자연스럽게 모양 만들기를 해보거나 여러 가지로 쌓아보는 활동을 이제 해보았다면 이제는 두 사람은 각자 주황색, 연두색, 하늘색 싹기나무를 하나씩 가집니다. 그리고 가림판에는 고정틀을 끼워서 세워서 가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한 사람이 상대방이 보이지 않도록 가림판으로 가린 상태에서 싹기나무 3개로 모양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만든 모양을 상대방에게 보여줘요. 그리고 하나에서 10가지를 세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다시 가립니다. 그럼 상대방이 열을 셀 동안 모양을 보고 관찰을 하겠죠. 그리고 다시 지금 가림판으로 가린 상태이고요. 기억하면서 모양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모양을 잘 만들었는지 기억하여 똑같이 만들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네, 모양을 똑같이 만들었네요. 자, 그럼 만약 이와 같이 만들었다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확인해보니 모양이 비슷해 보이지만 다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상대가 만든 모양과 같아지는지 한번 바꿔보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어요. 모양을 만드는 사람과 기억하여 똑같이 만드는 사람의 역할을 바꿔가면서 이와 같이 여러 번 활동을 한번 해보세요. 2쪽 상상 그리기, 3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다른 점을 찾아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쌍둥이 로봇이 있어요. 쌍둥이 로봇이 서로 다른 점이 있다고 적혀 있네요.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점을 5군데를 찾아서 동그라미 표하라고 되어 있어요. 놀이책에 그려진 쌍둥이 로봇을 아이가 스스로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왼쪽에 있는 로봇과 오른쪽에 있는 로봇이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자, 먼저 머리에 있는 이 안테나처럼 생긴 모양 있죠? 이것이 다르고, 그리고 얼굴의 모양도 다르네요. 그 다음은 가슴 부분에 있는 이 버튼의 색깔도 다릅니다. 또 가운데 그려진 몸의 가운데 그려진 이 도형의 모양도 다르고요. 팔의 길이도 다르네요. 자, 그럼 이와 같이 발견했다면 아이가 스스로 표시를 해야 하는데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표시하면 안 되고요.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 정해놓고 다른 점을 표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왼쪽에 쌓기나무를 쌓아서 만든 모양을 보고 오른쪽에 붙임딱지를 붙여 똑같이 만들어야 하는데요. 붙임딱지를 붙여서 똑같이 만드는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쌓기나무를 이용하여서 똑같이 만들어보는 활동을 해보아도 좋아요. 자, 1층에는 쌓기나무 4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옆으로 나란히 있죠? 그리고 왼쪽에서는 첫 번째와 그리고 세 번째의 쌓기나무가 2층에 하나씩 있어요. 자, 이와 같이 말로도 표현해보고 그림을 보면서도 똑같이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붙임딱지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1층에 쌓기나무가 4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2층에는 왼쪽에서부터 첫 번째 2층에 싹기나무 하나, 그 다음 세 번째에 2층에 싹기나무가 하나, 이와 같이 똑같이 만들어 보았어요. 자, 그럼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싹기나무로 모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그림과 자신이 만든 모양을 관찰하면서 오른쪽에 붙임딱지를 붙여가면서 똑같이 만들어 보는 것이에요. 이번에는 그림만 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오른쪽에 이렇게 이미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의자 같은 모양을 만들어야 되겠죠? 싹기나무 3개를 이용하여서 의자 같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1층을 먼저 만들고 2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놓기 똑같이 만들어요. 활동을 위해 주어진 그림과 같이 싹기나무 준비해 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 읽어보고 활동해 보도록 합니다. 그림을 보면서 관찰을 할 때에는 먼저 어떤 모양을 닮았는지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성을 닮았다. 곰이 누워있는 것 같은데, 학교 같아, 카메라 같아, 이런 식으로 생각나는 이름을 말해보게 해요. 그리고 각각 싹기나무 몇 개로 쌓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봐도 좋겠죠. 그런 다음에 가지고 있는 색깔 싹기나무로 똑같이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모양을 똑같이 만들 때에는 색깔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첫 번째 모양 같은 경우에는 1층에 3개가 나란히 있는데 주황색, 연두색, 주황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모 면과 면을 꼭 만나게 이어붙일 수도 있지만 그림에서는 어긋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파랑 같은 경우에는 면과 면이 지금 꼭 만난 상태에서 2층에 올릴 때에는 이 선과 선이 있는 이 부분, 가운데 부분에 지금 올렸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또 그리고 그 위에 연두색을 가운데에 올려주도록 합니다. 네, 자, 그럼 눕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3층으로 쌓아서 모양을 만들게 해주시고요. 관찰을 위해서 한번 평평하게 눕혀보았습니다. 네, 이와 같이 관찰하면서 똑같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제가 한 것처럼 설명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